오늘은 여러분과 아주 간단하고 쉬운 코바늘 마스크 스트랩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깜찍한 곰돌이 모양이에요. 먼저 원형고리를 만들어주세요. 긴뜨기 12회를 반복해주시는데 첫 코는 사슬 2코를 떠주시고 마무리는 빼뜨기 하시면 됩니다. 저는 린넨실과 5호 코바늘을 사용해서 좀 크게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그맣게 뜨고 싶으면 면뜨개실과 2호 코바늘을 사용해서 떠보세요. 이제 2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코에 두 코씩 늘리도록 할 건데요. 한길 낀 두 코 늘려뜨기를 12회 반복해주세요. 첫 코는 사슬 3코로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
2단을 빼뜨기로 마무리해주세요. 3단은 곰돌이 귀 부분입니다. 한 코에 사슬 4코, 두 길긴뜨기 2코, 사슬 4코를 떠주세요. 그러면 한쪽 귀가 만들어집니다. 이어서 빼뜨기를 5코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다른 쪽 귀를 똑같이 또 떠주시면 됩니다. 한 코에 사슬 4코, 두 길긴뜨기 2코, 사슬 4코를 뜬 다음 빼뜨기로 마무리해 주세요. 이 곰돌이 모양을 2개 떠주세요.
4단입니다. 곰돌이 아래쪽 중앙에서 시작하시면 되는데요. 짧은뜨기 9코를 떠주세요. 그 다음 귀 부분에 짧은뜨기 3코, 두길 긴뜨기 부분에 짧은뜨기 한 코씩 2회, 짧은뜨기 3코를 뜨시면 됩니다. 이어서 사슬뜨기 뒤쪽 부분에 짧은뜨기 4코를 해주세요. 왼쪽 귀 부분도 오른쪽과 똑같이 뜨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 3코, 두길 긴뜨기 부분에 짧은뜨기 한 코씩 2회, 짧은뜨기 3코를 떠주세요. 이어서 짧은뜨기를 9코 해주세요. 마지막에 빼뜨기를 하시면 됩니다.
지금부터 줄 부분을 뜨겠습니다. 사슬뜨기 10코를 떠주세요. 사슬뜨기 7코를 하시고 7길 긴뜨기를 1회 해주세요. 그러면 곰얼굴을 걸 수 있는 고리가 만들어집니다. 이어서 사슬뜨기 10코를 해주세요. 사슬뜨기 2코와 긴 2코 모아뜨기 1회를 해주세요. 이어서 사슬뜨기 10코를 해주세요. 사슬뜨기 2코와 긴 2코 모아뜨기 1회를 해주세요. 사슬뜨기 10코와 사슬뜨기 2코, 긴 모아뜨기 2코 부분을 10회 반복하시면 됩니다.
곰돌이 중앙에 빼뜨기를 하시고 짧은뜨기 9코를 떠주세요. 4단과 동일하게 짧은뜨기를 하시면 됩니다.
마지막에 빼뜨기 하시고 실을 자른 후 마무리해주세요.